지난 십오 일 법무부는 강서 피시방 살인사건의 피의자 김성수의 심신미약 상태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의 가족 측은 김 씨가 우울증 증세로 치료를 받아왔다고 주장했었죠. 지난 시월 거제에서 오십 대 여자를 때려 죽인 이십 대 남자, 서울 금천구에서 여자친구를 목졸라 죽인 남자, 이혼한 전부인을 아파트 주차장에서 살해한 남자까지 각기 다른 사건의 피의자들은 공통적인 특징을 보였는데요. 바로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거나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는 등 심신미약을 언급했다는 점이죠. 심신미약은 형법 제십 조에서 심신상실과 합쳐 심신장애로 불립니다. 형법에 나타난 심신장애의 기준은 사물을 구별할 능력 또는 의사를 결정할 능력입니다. 심신상실은 그 능력이 없는 상태, 심신미약은 그 능력이 적은 상태를 뜻합니다. 왜 이런 조항이 생겼을까요? 바로 범죄의 세 가지 요건 중 하나인 책임성 때문입니다. 법은 이성적인 인간이 자유의사를 가지고 있다는 전제로 만들어졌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다고 봤죠. 사물을 구별하기 힘들고 스스로를 통제하기 어려운 사람은 행동에 따른 책임을 지기 어렵다고 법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심신장애가 있는 이들에게 형벌을 부과하지 않거나 줄여주는 것이죠. 법에서는 이 조항을 반드시 따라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약자를 보호하려는 이 법을 악용하려는 사람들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더구나 흉악범이 심신미약으로 감형된 전례도 있는데요. 조두순은 주취 심신미약으로 무기징역에서 징역 십이 년으로, 강남역 살인사건의 범인은 심신미약 상태로 무기징역에서 징역 삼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심신미약은 자신이 주장한다고 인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정신감정을 시행하죠. 통상 삼십 일간 이뤄지는 정신감정에선 정신의학적인 검사와 면담, 관찰 등이 진행됩니다. 강서구 피시방 살인사건 피의자 경우 뇌파 검사와 행동검사, 다면적 인성검사, 간호사 관찰일지 분석 등으로 이루어졌죠. 정신과 의사 일곱 명과 담당 공무원 두 명, 총 아홉 명이 최종 정신감정서를 작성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정신질환을 치료받은 적이 있거나 진짜 정신질환이 있다 해도 심신미약 판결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정신질환과 심신미약은 다르거든요.
심신미약이나 심신상실은 그런 의학적 개념이 전혀 아니다. 이건 이제 법률적 개념이고 범죄를 저지를 상태에서 이 사람이 이성적인 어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심신미약에서 중요한 점은 범행 당시 책임 능력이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자기한테 이제 가장 유리한 그런 어떤 행동을 선택할 그런 정도의 어떤 생각을 하는 그런 인지 능력이 있었느냐. 그 당시에 자기의 행동을 자기 나름대로 실제로 선택을 해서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현장에서 발휘됐느냐.
음, 통제 가능성이 있어요. 예. 예.
그 이제 두 가지를 갖다 이제 보는 겁니다.
그렇죠.
에, 그래서 그런 인지 능력과 자기 그 행동 능력이 있다고 하면 어, 그거는 아무리 뭐 정신적인 뭐, 뭐 질환이 과거에 있었다 하더라도 그 범행을 저지를 당시에는 자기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어, 책임을 져야 된다.
네.
그렇죠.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정부에서도 심신미약 감경과 관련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이낙연 국무총리는 국무회의에서 심신미약 범죄 형량을 줄이는 현행법에 문제가 없는지 검토해야 한다고 언급했고, 지난 오 일 여야정 정상설협의체에서는 강서 피시방 사건 대책 후속 입법을 추진할 것이라 밝혔죠. 사람들은 심신미약 조항을 없애야 한다고 말하지만 법조계에서는 약자들을 위해 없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있는 심신미약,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